공부했습니다. 예, 그분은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 당시는 당대의 최고의 구약학자였죠. 세계 구약학자의 그 대부가 되는 그분 밑에서 제가 마지막 제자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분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가을 학기에 이런 강의를 하셨어요. 진짜 시내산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체적인 말씀은 못하시고 그 내용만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슬쩍 지나가는 말씀이 뭔가니, 이 우리는 성경 말씀이 제일 기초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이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내산이 분명히 아라비아에 있다고 바울 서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런데도 그 당시 저는 성지순례를 많이 이렇게 인도했을 때인데 다 지금 가짜 시내산 저기 시내반도에 갔거든요. 저는 거기에 얼마나 가느냐면 스물일곱 번 제가 갔습니다. 아. 스물일곱 번. 저는 이제 뭐, 어, 미국에서 고대 근동학을 공부하다가 보니까 에, 한국에서 오시는 총회장님 또 에, 총장님들 많이 이렇게 저희에게 오셔가지고 고대 근동학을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돌아가신 조용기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뭐 김삼화 목사님, 여기 한국의 에, 정말 우리 통합측의 박종수 목사님 음. 다 이런 분들, 아, 이런 분들을 제가 이게 고대 근동학을 제가 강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에, 이분들이 우리 직접 이스라엘 가서 또 그 고대 근동 좀 안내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그때 팔십 년대 중반에 그때 갔다 온 그것이 오늘날 한국교회의 성지순례 품을 일으킨 겁니다. 예, 이런 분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거기, 예, 성지순례며 이게 거의 전문가가 그냥 되다시피 했는데, 그 제가, 예, 요즘 시내 반도에 있는 거기가 이제 이 다 이 관광 회사들이 이제 돈 이윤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관광 개발이 다 된 겁니다. 그게 이제 아시는 대로 실상 캐토릭이 가짜로 만든 시내산이었거든요. 그 캐토릭의 백과사전에 나와요. 예, 오백육십 년에 교황이 거기를 이제 지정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밖에 근거가 없습니다. 그 전에는 어떻게 아냐. 사도 바울도 이 진짜 시내산이 아라비아에 있다고 성경에 쓰고 있고, 그리고 거기 가보면은 솔로몬이 그게 기둥을 이렇게 딱 양쪽에 겁니다. 홍해바다를 건넜던 곳과 건넜던 장소, 여기에 두 기둥을 세우는데 그게 보면 이곳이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홍해바다를 건넜던 장소다고 누에, 누에바 한국에 그게 다 있거든요.
누에바.
근데 이거를 다 무시해버리고 캐토릭 그 중세시대는 캐토릭 시대가 아닙니까? 음. 거기 장악해서 시내산이 가짜 시내산 그쪽으로 다 가는. 그건 캐토릭도 인정해요. 자기들이 에이디 오백육십 년에 떨기나무 같이 생긴 거기에 이게 캐트린 어, 그 수도가 수도원이 세워지고 캐트린 여사는 철저한 그 캐토릭 신자입니다. 그래서 성모 마리아가 아홉 번 나타나면은 자기 꿈과 영상에 그럼 그게 성지가 돼버려요. 그래서 캐트린 그 사람이 아홉 번 성모 마리아 나타났다는 그곳에 수도원을 세우고 캐트린 수도원을 세우고 그리고 또 이제 허전하니까 거기에 있는 떨기나무 비슷한 것을 만들어가 이게 모세가 이렇게 봤던 떨기나무다 이래가지고는 그거를 이제 신화 장소로 만들어가지고는 그 뒷산에 돌산을 시내산이라 이렇게 자기들이 멋대로 만들어 놓고는 그 돌계단 삼천칠백오십 개를 만들어 가지고 그게 이제 올라가도록 그렇게 해서 낮에 그게 우리 올라가 보면요 되게 포기합니다. 돌산 올라가면은 음. 계단 한, 한 이천 개 올라가면은 포기하고 낙타도 내려와 버려요. 그만큼 힘들어요. 그러니까 관광회사에서는요 꼭 새벽 두 시에 깨워가지고 <laughs> 하늘에 별 바라보면서 이제 올라갔다가 따라 올라가 보면은 돌산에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고생 많이 합니다. 그런 곳을 제가 스물일곱 번이나 가이드 했으니 참 거기서 곤란한 것은 제가 이제 학자니까 여기에 어디서 금송아지 데, 데렸고 또 어디서 이 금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텐트에 이렇게 수행하는가, 장소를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제일 결정적인 것은 이 장소가 그래도 시내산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을 독립하고 나서 그들이요 이 땅을 노렸던 겁니다. 우리가 모세 할아버지가 진짜 시내산이 시내 반에 있다면은 저 우리가 차지해야겠다 했는데 마침 천구백육십칠 년도 육일 전쟁 날 때에 음. 모세 다얀 장군이 골란 또 정복했죠.
어, 예.
또 이 예루살렘의 절반 또 정복했죠. 그리고는 이들이 놀랬던 것이 시내 반도를 점령한 겁니다. 이집트에서 뺏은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육십칠 년부터 팔십일 년 그거를 돌려줬는데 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 학자들 중심으로 이백 명이 샅샅이 뒤졌습니다. 음. 이 가짜 시내산을 하나도 유물을 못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또 이 얘기하면은 유대인들을 또 다 긍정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저 이슬람 본부가 되고 있는 사우디에 있는 저 라오스 산을 인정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 유대인들 학자들은. 그리고는 가짜 시내산에 그럼 유물을 내라라 그러면 하나도 공개를 못하는 이런 것이 현실이에요. 음. 그리고는 여행상, 여행사들이 지금까지 그 가짜 시내산의 그 개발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들이 이권을 포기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일부는 거기 갔는데 김승학 장로님이라는 분이 그 당시는 안, 집사였습니다만은 이천칠 년도에 두란노 서원에서 떨기나무라는 책을 이제 나온 거예요. 그때 나오고 나서 이 개월 만에 제가 터키의 성지순례를 또 인도하고 있었는데 그때 김화평 장로님이라는 현지 가이드가 이 떨기나무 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다 읽었다면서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 그래서 저는 스물일곱 분이나 목사님들, 신학생들 모시고 다 갔던 곳에 이제 가짜라니까 저도 밥줄이 끊기고 나도 학자로서 자존심 상하고 그러는데 아, 내가 그 책을 꼭 좀 봐야 되겠다. 그리고는 제가 그때 뉴욕에서 갔기 때문에 한국에 일부러 들려가지고 두란노 서원에서 그 책을 구입해가지고 이제 미국 뉴욕으로 가는 동안에 열네 시간 동안 이 책을 봤는데 아, 제 가슴이 막 뛰는 거예요. 거기에서 딱 이제 에, 나오는 얘기가 금방 갈라디아서 요 말씀도 나왔습니다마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가짜 시내산 거기에 있었다면은 아직도 출애굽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경계를 애굽 시내라고 그 어, 가데스 바네아 있는 그쪽으로 와야 이게 이제 출애굽이 된 거기 때문에 그건 미디안 광야라는 겁니다. 그런 얘기부터 열두 가지 증거를 대면서 그럼 이분은 어떻게 알고 그 떨기나무 책을 썼느냐, 이게 보니까 그분 책에 나와요.
네.
자기 아버지가 장로님이었대요.
네, 네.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제 아들이 이제 그 근로에서 간다고 칠십 년대 이제 말에 이제 가게 되셨는데 그때에 아버지가 부탁을 하더랍니다. 내가 이 미국의 란 화이트라는 분이 그 진짜 시내산에 갔다 온 얘기를 내가 읽었는데 이거를 확인을 해봐라는 거예요. 네가 가면은. 그래서 이분이 가서 한의사로 이제 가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는 가운데서 마침 거기에 그 이 왕립, 에, 그 이 에, 국, 국립, 에, 이제 이, 일을 하게 되고 마침 거기에 왕자 가운데 한 분을 이 한의로 치료가 돼가지고 이분이 주치의로 자기를 삼았대요. 그 십오 년 동안 그분의 주치의를 하는 가운데서 한 날은 이 왕자가 물었답니다. 아이 김 박사님, 내가 이렇게 나를 치료해주고 우리 이 왕실 가족을 이렇게 건강을 돌봐주시는데 음. 아, 이 선물로 뭐 좀 하고 싶은데 뭘 원합니까? 했더니 이분이 시내산을 염두에 두고, 그 당시는 시내산에 아무도 못 갔거든요. 아. 왜냐하면 이슬람권이 이거 이제 공개가 되면은 유대인들도 오고 기독교인들이 오면은 자기들 이슬람 이 자체가 그 약화된다고, 어, 진짜 시내산에 모세 이거를, 그래서 철저하게 군인들이 이거를 지키고 있었던 건데 음. 그거를 알고 이게 자기에게 왕립 그 자동차 플레이트, 어? 그거를 좀 선물로 주면 좋겠다 해서 그 왕자가 그거를 허락했어요. 그 그거를 달고 시내산으로 가는데 다 경에 붙이고 이제 예, 가게 됐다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가지고 열두 번 이분이 갔다 온 거예요. 갔다 와서 거기에 이제 있는 벽화에 있는 모든 그 그림도 동굴도 사진 찍어오고 거기에 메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있으면서 메노라도 그리고 벽화도 그리고 이런 거를 다 사진을 찍어 오고 거기 있는 몇 가지 또 암벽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 십이 년 동안 열두 번 동안 갔다 오면서 많은 고생도 했습니다. 이거를 모아다가 란 화이트에 있는 테네시 거기 박물관에 오게 된 겁니다. 내가 이렇게 수집해 왔는데 당신 란 화이트가 했는 것을 내가 이렇게 직접 유물을 가지고 한국에 가서 내가 이거 출판하고 싶은데 어떤 조언을 부탁한다 했더니 거기에 있는 현재 그 데이빗 라이스라는, 라이브러스라는 이 관장이, 란 화이트는 천구백구십 년에 이미 돌아가셨고 이 그 함께 참여했던 지금 그 현재 관장이 이 모든 것을 가이드해 주시며 삼 일 동안 이 책을 어떻게 내고 어떤 자료라고 조언을 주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김성학 그 당시 집사님이 한국에서 두란노에서 그걸 이제 출판한 얘기를 제게 직접 해 주시더라고, 그 관장님이. 그리고는 자기의 그, 그 당시 어떻게 이 시내산이 발견됐다는 비디오도 제게 이제 자료를 주시고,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꼭 가서 어, 어, 발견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저는 에, 고고학자로서 에, 제 위치는 이제 미국에서는 어떻게 있느냐면은 저는 이 에, 프랭크 크로스 교수님의 직접 제자로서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지금 어떤 분야의 고고학을 하던 모든 분들 그 스승 밑에서 제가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종의 감정사입니다. 어떤 시내산이 발견됐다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검증을 해달라고 어, 이분들이 부탁을 해와요. 그럼 저는 가서 하고 이스라엘 박물관에서도 어떤 유물이 발견되면은 이게 어느 시대에 속하고 하는 것을 제가 감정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팀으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제가 그 직접 시내산에 이제 가야 되는데 그 당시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개를 안 했습니다. 안 하고 계속 미루고 있다가 너무 감사한 게 현재 왕세자 그분이 여기에 네옴시티라는 것을 시내산 중심으로 계획을 하고 세우고 이거를 지금 한국에 와서 많은 기업들이 여기 참여하게끔 작년에 이분이 왔다 가셨어요. 음. 이런 덕분으로 그 주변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 시내산을 이 왕세자가 지금 개발이 된 거예요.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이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에 가면 이분이 영웅 대접을 받아요. 고레스 왕제와 트럼프가 이게 주화가 같이 있는, 왜냐? 트럼프가 대통령 당시에 이스라엘 그 미국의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겁니다.
음.
음. 이건 최초 대통령이거든요.
예.
왜냐하면 예루살렘을 옮겼다는 것은 예루살렘에 지금 반 정도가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고 반은 요르단이 차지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을 공식으로 수도로 인정했다는 것이 미국 대사관 이 트럼프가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 나라가 지금 오고 대한민국도 지금 일, 이 년 내로 지금 이쪽으로 옮깁니다. 이 음. 윤석열 정부가 지금 그거 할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지금 예루살렘으로 우리 한국 대사관을 옮기거든요. 그리고는 이분의 그 사위가 이방카 그 여사의 남편이 유대인입니다. 근데 이분이요 굉장히 아주 명석하고 이 황세자, 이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도 같이 공부를 했대요.
어, 잘못하고 세상에.
그래가지고는 절친합니다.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분 중심으로 이제 이스라엘 대표로 가서 이제 이 왕세자하고 만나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이 왕세자하고 이스라엘의 이 총리하고 이제 서로 저녁도 먹고 교제도 나누고 해가지고 서로 지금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 사우디아라비아에는요, 옛날에는 예배를 드린다, 성경을 들고 간다, 다 뺏기고 다 경찰에 했는데 지금 그 트럼프 그 사위 덕분으로 이제는 이 유대인의 랍비들이 지금 메카에 가가지고 활동을 하고 이 유대인의 예배를 드리고 있고 기독교가 요즘 예배를 드려도 안 잡혀갑니다.
음.
이 경찰에서.
아.
사우디가 지금 그렇게 달라졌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 직전부터 이분이 네옴시티를 계획해가지고 이거를 어마어마한 것을 바로 이 모세 시내산 앞에 이거를 세웠습니다. 음. 세우고 이게 이제 엄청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에 가고 싶어가지고 어, 사우디아라비아의 미국 물론 제가 이 에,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시민권자가 들어가는 것은 어렵지는 않지만은 이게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언제 갔냐면은 라마단 기간 동안에 전 이스라엘 에, 이슬람 교도들이 메카를 방문할 그 에, 관광단에 제가 이스, 이집트에서 끼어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그 이제 시내산 접근을 했는데 일체 거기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택시도 들어가지 않고 어떤 어, 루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갔던 곳이 수르광야까지는 갔습니다. 수르광야에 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삼십칠 년 동안 거기 주로 있었잖아요. 하늘의 만나를 먹고 만나를 찌어 먹고 하나를 구워 먹고 이 흔적의 장소들이 쫙 거기 있는 거예요.
어.
그까지 제가 보고 온 겁니다.
어.
그래도 여기에 직접 시내산을 제가 올라가고 싶고 그랬는데 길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마침 코로나 때에 이게 풀린 겁니다. 그 이 년 전이었어요. 여기에 많은 역할을 하신 분이 김성학 장로님.
어.
그분이 이제 왕세자하고도 이렇게 통하고 왕실하고도 통하고 이래가지고 그분이 많이 공헌을 했고 이 소식이 전 세계 고고학계에 들리면서 이제는 세계 고고학계가 이게 지도가 바뀌고 진짜 고고, 어, 저 시내산이 거기에 있다는 것이 다 지금 교과서에 지금 실리고 있습니다.
글쎄.
이게 이제 과거에는 검증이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게 오픈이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엄청 지금 세계에서 몰려오고 있고 가짜 시내산 이제 안 가요. 많이 안 갑니다. 거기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는 그 포기하시고 진짜 시내산 다녀오십시오. 제가 이번에 갔다 왔잖아요. 가니까 다 검증이 되는 거예요. 마라가 진짜 여기 있고 엘림이 거기 있고 이드로의 집이 바로 여기 있었고 이드로의 모세의 우물이 여기 있고 그리고 열두 기둥들이 여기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이게 금송아지 그 제단이 여기 있고 그걸로 인해서 죽었던 사람들의 시커멓게 있는 땅이 아직도 그대로 있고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것이 그렇게 에, 그 에, 출애굽기 십구 장에 있는 대로 어, 불이 있어가지고 다 탄 자국이 있고 그 바로 밑에 보면은 호렙산 동굴이 있어서 엘리야가 있었던 그 동굴의 자국 그대로 지금 있고 모든 게 그게 그 저기 가짜 시내를 가면 하나 없습니다.
진짜.
하나 없던 것이 여기는 다 있고요. 진짜 시내산 그 뒤에 보면 르비딘 반석이 있어가 큰 바위가 모세 지팡이로 딱 둘로 쪼개진 그 장소에 이번에도 올라갔다 왔고 우리가 기념 촬영하고 이게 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길이 열렸기 때문에 한국교회 많은 지도자들 여러분들 연세가 그렇게 많이 드시지 않은 분은 한번 갔다 오시고 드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 비디오나 이런 거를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 전문가가 얘기하는 것이라 들으시고 우리 진짜 이제 시내산 가면서 그 사우디아라비아는 한국 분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모든 도서, 중요한 도서들은 전부 다 정주영 회장이 닦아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칠십오 년부터 팔십이 년까지 칠, 팔 년 동안 그 사우디의 그 발전 기초 그거를 한국 사람이 닦아줘가지고 이번에도 왕세제가 와가지고 한국에 그 얘기를 하면서 정주영 회장이 약속을 지키더라 이거야. 한국 사람은. 어? 약속을 지키고 그래서는 한국 사람은 머리도 발달되고 해서 이분이 본래 계획이 한국의 기업에서 몇 개 투자를 받고 일본에 건너가 받고 이랬는데 일본에 받을 것을 한국에서 다 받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한국, 일본에 안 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제 사우디로 돌아가가지고 사십조 우리 협약을 맺고 왔는데 앞으로 그게 사백조 이상의 협약을 곧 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가지고는 우리 한국하고도 밀접한 관계입니다. 이번에 시내산 개발하는 네옴시티가. 그래서 이런 현장을 제가 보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